자, 오늘은 역대급 거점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저 거점을 처음부터 찾아가는 것을 시작으로 쉽게 길을 뚫는 작업과 도착해서 뭘 할 수 있는지 등 차근차근 살펴보죠. 일단 시작 위치는 멀드로입니다. 제일 역대급 거점과 가깝습니다. 그리고 해당 거점의 주 목적은 역시 대장간이죠. 대장간을 건설하기 매우 빡세기 때문에 그 부분을 스킵하고 바로 넘어갈 수 있는 게 저 거점의 압도적 장점입니다. 거기에 대장장이를 하기 위한 여러 도구 및 재료들은 멀드로의 수많은 창고를 통해 수급이 가능하니 매우 완벽한 시작 위치가 아닐 수 없군요. 일단 시작하면 차를 찾고 물자를 챙깁니다. 여기서 이런 창고를 털며 대장장이를 하기 위한 재료들을 챙겨가면 좋습니다. 물론 잘 몰라서 모두 챙기지 못해도 한번 길을 뚫어두면은 어렵지 않게 오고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은 안 가지셔도 됩니다. 다만 꼭 챙겨야 할 건 나무길을 뚫을 때 필요한 도끼와 도착 후 좀비를 잡기 위한 기본 무기가 되겠네요. 추가로 운전이 미숙하시면 토치, 마스크, 프로판통을 챙겨가세요. 거점에 갈 때 길막 중인 차량들이 있는데 운전 실력으로 지나갈 자신이 없다면 뚫어서 지나갈 수 있게 말이죠. 전 모두 챙겼으니 이제 출발해보죠. 예상대로 길막 차량을 만났지만 앞서 말한 토치와 마스크를 활용해서 분해를 했고요. 프로판통으로 토치를 충전해서 모조리 깔끔하게 처리했습니다. 자, 입구 앞까지 오긴 했지만 여기서 들어가면 숲길 때문에 차량이 많이 느려집니다. 오고 가기 편하게 하려면은 그 위로 이동해서 나무를 도끼로 뚫어 길을 터놓으면 됩니다. 도착하면 좀비가 맞이합니다. 그리 많지는 않으니 간단하게 잡거나 뉴비시면은 천천히 안전하게 잡으세요. 한번 잡고 나면 계속 좀비가 추가되거나 하진 않으니까요. 이제 작업대들을 살펴볼까요? 제일 핵심인 대장간입니다. 여기서 철을 녹이고 덩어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이 부분들이 모두 제작대로 쓰입니다. 그중 핵심인 모루를 살펴보죠. 본격적으로 각종 무기 및 도구들을 제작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대장장이 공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외의 부분을 살펴보자면 집 2층에 제단 관련 제작대가 놓여져 있어요. 덤으로 동물들을 키울 수 있게 우리도 있고 식물들을 재배하기 위한 밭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음식이나 물이 없다고 한다면 아래 강가에서 물고기를 잡거나 물을 받아서 끓인 뒤 정화해서 마시는 방법도 있겠네요. 자, 이 거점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전 6000시간 이상 좀보이드를 했고 모드를 직접 개발한 경험도 있어서 좀보이드의 전반적인 지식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공략이나 고인물의 지식이 필요하다면 관련 내용을 댓글에 적어주세요. 또 보고 싶은 컨셉을 적어주셔도 참고해서 해볼게요.